오늘 정말 즐거웠어요.
와!
진짜로 너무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, 여러분. 너무 고마워요. 여러분 오늘 무슨 일이 생겼나요?
아니요.
아, 생기다 만 걸로. <laughs> 네, 어, 이제 또 어, 마지막이니까 정말 어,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를 하자면은 어, 앨범, 네, 앨범이 이제 계획이 또 있어요. 네, 어, 예상대로라면 아, 삼월쯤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네, 모든 게 순조롭다면 삼월쯤에는 나올 수 있을 거예요.
오, 좋아요.
그러니까 오래 안 걸리니까 여러분도 네, 잘 지내고 계셨으면 합니다. 너무 고마워요, 여러분. 네. 또 다른 Something Comes Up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다 같이 또 초록색을 이쁘게 입고 왔으니까 다 같이 사진 촬영을 한번 해볼까요? 네, 그러면은 올라와 주세요. 저희 영상팀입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은 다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? 네. 자, 하나, 둘, 셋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계속 찍고 있어요, 여러분. 아, 감사합니다. 됐을까요? 됐을까요? 아, 네. <laughs> 네, 조용히 괜찮습니다, 여러분.
종업아 건강하도록 해.
<laughs> 네, 건강할게요. 네, 여러분 모두 또, 어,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네, 굉장히 추우니까 따뜻하게 조심히 들어가세요, 여러분. 알았죠? 들어가서 따뜻한 물로 꼭 씻고 뽀송한 이불에 누워가지고, 네, 아까 추천해준 플리, 아, 플레이리스트, 네, 꼭 한번 들어보시고, 네.
종업이도요.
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조심히 가세요.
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
안녕.
종업아 안녕.
가지마! 아! 가지마요! 가지마! 가지마!
<laughs>
가지마!
네.
가지마!
어, 안녕.
안 돼! 아, 진짜 갔네.